삼익 패션타운에 왔습니다.
네, 네.
<laughs>
어, 금세 쑥 썼는데도, 어,
가볍, 가볍고 이렇게 만드세요.
응.
사람마다 스타일이 있어서. 그럼 뒤로 넘겨도 되고, 네네.
이런 이런 가발은 얼마 정도 하나요?
그것도 넘겨. 요거는 육만 원이고 우리나라 요거는 일본에서 만든 거고요.
음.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는 삼만 원이에요.
아. 음.
어, 비싸지 않네요.
여기는 도매니까 싸죠.
육만 원밖에 안 한다?
아, 너무.
뭐,
나가서 할 때는 칠, 팔만 원 주고 사는 게 한 요 정도 수준이라고 삼만 원짜리라고 보시면 돼요.
네. 뭐 결혼할 때 이거 쓴다고 뭐
음.
네네네네. 예식할 때.
백만 원 주고 맞췄다고 그랬,
그거는 맞춘 가발. 그거는 인모로 맞춘
아.
어, 아, 네, 네.
거고, 요런 건 가짜인데 모양은 이게 더 예쁘니까 이렇게 쓰셔도 돼요.
여자 가발은 솔직히 처음 들어봐갖고.
음.
아, 남자 가발도 같이 있는데 또 여자 가발이 많죠.
음.
봐, 이거 이쁘잖아요.
어, 뒤에 대박.
어. 요, 요 머리가 좀 혼주 머리 같은 데로 많이 나가요.
이게 육만 원이요?
네네.
어.
어, 신기하다.
쇼커트는 뭐가 있어요?
더 짧은 거 얘보다?
네, 네.
그럼 컬이 좀 없는 거.
네, 괜찮아요.
음, 그거.
속에 별도로 뭐 이렇게 삥 꽂고,
머리만 똑딱이 막 달아달라 그러시는 분은 달아주고, 안 그런 사람들은 안 하고, 사람마다.
음.
어, 요것도 예쁘잖아.
저는 생머리가 더 나아요.
예, 요거는 지금 머리 뭐 이렇게 빼도 되고.
네.
아, 요것도 예쁘잖아.
어. 사장님, 이건 얼마예요?
그거는 삼만 원짜리.
삼만 원. 이게 인모가 아니고 인조.
인조. 인모는 또 그렇게 이쁘게 안 나와요. 저 안에 있는 게 다
아,
음.
인모인데 인모보다는 인조가 더 예쁘고.
음, 그냥 기분 전환할 때 이런 거 하나씩.
네네, 그렇게 쓸 때는 이런 게 낫죠.
<gasps> 세상에 삼만 원이래.
진짜 괜찮다.
음,
기분 전환은 이게 낫죠.
아니, 이 컬이
음, 자연스럽.
어, 진짜 어, 아니 내 머리 같아.
가발 쓴 것 같아?
아니, 자연스러워요.
응.
예. 아니면 조금 이렇게 레이어드 층으로 된 거 조금 긴 거 있어요.
음.
그 정도로 된 거예요.
네, 네.
음.
이거는 사이즈 같은 건 없어요?
프리 사이즈. 안에 조정하는 게 있어요.
음.
머리마다.
네.
요건 요까지 오는 거라 약간 거지 같은 식으로.
어. 아, 이미지가 좀 확확 달라진다.
음.
머리에 따라.
완전히 변신이에요. 가발은 그렇게 나오면
음.
이것도 삼만 원이에요?
변신이에요. 네네, 요것도 삼만 원.
와, 진짜 싸.
삼만 원.
요게 조금 약간 거지 같은 식이고, 아까 약간 기본 그게
음.
음.
짧게 생머리고, 요건 좀
네.
<laughs> 진짜 내 머리 같네.
한여름에는 좀 덥지만 이제 찬바람 불면, 그죠?
음.
한 여름용 또 여름용이 나와요.
아, 여름용이 따로 있어요.
그 대신 이제 요,
아.
아, 네.
요렇게는 지금은 요건 사천 원 쓰는데 아주 얇은 거는 인모로만 나오죠.
아, 인모는 가격이
음.
그거는 한 삼십만 원.
좀 삼십만 원.
아주 얇은 거는. 예, 안 쓴 것처럼 얇은 거.
그래도 옛날에 비하면 엄청 싸진 거죠.
아니, 당연하죠.
진짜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삼십만 원이 밖에 한 백만 원 또 그거라고 보시면 돼요.
음.
와.
사장님, 저는 아무래도 긴 거는 좀 안 어울리죠?
더 긴 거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길어도 요 정도까지.
네.
음.
조금.
어때요? 가발은 이렇게?
어, 지금 여름, 한여름에는 또 여름용이 따로 있다고 하는데, 요거는 사계절용이라고
음, 음,
이제 앞으로는 이제 지금부터는 이거 써야죠.
하니까. 네, 네. 이렇게 해서 삼만 원이면 뭐, 한 번씩 기분 내서 이렇게.
음. 그리고 육십 대부터는 좀 머리카락도 조금씩 빠지시더라고, 보니까.
어, 머리카락이 일단 많이 없어. 그리고 흰머리 많고 이러니까 이렇게 하면 좀 젊어 보이지?
음, 음, 음.
많이 젊어 보여.
가발은 내가 써야 되는데.
이제 우리 나이에는 이거 필요해. 가발.
아, 예쁘잖아요. 요거는 이제 칼라칼라 멋내기로 그냥 모자 쓴다 생각하고 한 번씩 쓰는 거예요.
사장님이 또 잘 만져줘. 요거는, 요거는 이제 밤에 술 한잔 하러 갈 때.
쌤 딱 아시는 게 한 바퀴 돌아주세요.
여행 갈 때.
<laughs> 어,
아니,
여행 갈 때 이렇게 한 번씩 많이,
여행 갈 때.
그게 너무 자연, 자연스러운 게 기가
많이 가져가요.
예, 어,
막혀.
여행 갈 때 많이 가져가요.
음,
쓰더라고요.
여행 갈 때도.
외국에서는 이게 뭐 무난한 거니까 우리나라는 좀
네, 네.
그치,
화려하지만 외국에서는 괜찮아요.
그렇죠. 우리나라는 또 선글라스도 약간,
그렇죠.
그치.
아직까지는.
예, 그렇게 생활화는 안 돼 있었는데, 음,
아, 신기하다.
한국말은 안 어울릴 것 같아, 이거는.
요거는 약간 미국, 응?
어.
약간
음,
음,
미국에서 이렇게 쓰기는 보통 많이 그냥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치.
아, 여기 외국 사람들도 많이 오죠?
외국 정도가 오죠.
어.
음,
선생님, 이것도 삼만 원?
아이고, 죄송합니다.
응, 그것도 삼만 원.
아, 파마인데 이렇게 머리가 긴데도 삼만 원.
음, 이뻐. 진짜 일단 자기 머리 같은 게 확실히.
음, 그렇게 뭐 낯설거나, 그리고 이게, 이거, 이건 좀 편안하다.
음, 이거는, 음,
아까 그거보다.
그거 늘리면 돼요. 이게 편안한 것도 이렇게 조정하면 얘는 풀어져 있어서 편안한 거고
아, 사이즈가, 음,
아,
사이즈는 늘리면 돼요.
음,
거기 있고 아까 그레이 톤으로는 이게 잘 나가요.
네.
쟤보다는 여기 택배로 많이 나가요.
아,
그레이색이라 젊은 사람도 염색한 것처럼 쓰고 나이 있, 있으신 분은 좀 세련된 머리고.
음.
음, 잘 안 벗겨지죠, 이런 거는.
예, 조정하면 다 안 벗겨져요.
아,
아, 이거는 좀 나이가 좀, 좀 있어 보인다.
그쵸. 근데 아니야, 회색이라 근데 멋있어요.
음, 오히려 이런 게 진짜 육십 대, 칠십 대 뭔가,
어, 자연스러워. 제가 두상이 되게 안 예뻐갖고.
딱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세련돼 보이는 이게 여기에 빠진 거라 색깔은 이래도 커트가 젊은 머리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거는 사십 대 분들도 일부러 유튜브에서 찍었고 쓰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이것도 삼만 원.
음, 여기 한번 봐주세요.
네, 똑같이. 음, 예쁘잖아요.
음, 진짜 괜찮다. 이쁘다.
예뻐요. 이게 백모가 아니라 그레이색이라서 괜찮아.
음,
네.
어, 뒤에가 더 예뻐, 근데.
음, 여기 옆에가, 어, 옆에가 되게 자연스럽네.
엄청 자연스러워.
부분 가발, 엄마들 여기가 휑하잖아요.
음, 흰머리 나는 데만.
음. 음.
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이제 염색 안 하고 이러면 흰머리 염색 안 해도 돼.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이렇게 인모로 하면 표 안 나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딱 됐어요. 그래서 당겨도.
내 머리로 이제 이렇게 덮어버리는 거예요.
음,
그럼 이러면 그냥 내 머리예요.
음, 부분 가발.
음.
여기.
확실히 이게 일반인도 이렇게 만질 수 있나?
어, 조금.
음, 그래요?
아, 그냥 뜰만 꼽는 거예요. 다 배워 이제 제가 다듬어서 다
속에
어, 어,
해놓은 거예요. 그냥 쓰기만 하는 거예요.
똑딱으로 되어 있으니까.
수 있잖아.
사장님, 요거는 어떻게 해요?
자연스러워.
금액.
그거는 육만 원.
아, 어, 이게 더 비싸네요?
음, 오히려 부분이 더.
그거는 진짜니까. 쟤는 가짜고.
아,
얘는 드라이 빠마 다 돼요.
아, 이거는,
음,
아, 이거는 인모. 어, 아,
부분은 이런 머리는 인모로 해야지. 가짜 뭐 이런 거 들어가면 너무 표시나서 안 되지.
음, 아,
아. 뺄 때는
그러네.
앞에, 예, 이렇게 열어보세요.
똑딱이니까, 아, 이렇게 해요.
예, 그렇게 두 개 그냥 하면 돼요.
어.
아, 착용하기도 편하고, 어, 여기 이렇게 돼 있어서, 여기 우리 흰머리 날 때 여기가 하얗잖아.
아, 엄마 처음인데도 이렇게 바로, 음, 음.
그럴 때 요거 이렇게 똑딱이로, 이렇게 똑딱이로 똑, 똑, 어,
안에 한 번만 보여주세요, 안에. 음. 아니, 처음 하셨는데도 이렇게 쓰고 벗고 할 수 있으면은 충분히, 어, 어, 어.
간단해요. 여기 다 흰머리만 가리는 용도라
음, 음,
이렇게, 이렇게,
다 염색 좀
너무 자연스러워.
어, 어,
늦추려고 다 하는 사람들이라.
그러니까.
음, 이렇게
이런 거는 꼭 그냥 육십 대 되면 꼭 필요한 아이템 같은데?
필요해.
보면.
그래서 엄마가 그래.
육십 대가 아니라 그거는 다 삼, 사십 대부터 해요.
어, 이거요.
어, 그래요.
그치, 면접 보거나 조금 중요한 자리 때는 색깔도 이게 자연갈색 같은데요.
그러게, 그러게. 음. 이게
그죠?
다크 브라운.
가발이라 그러면 되게 거부감이 있었는데 전혀 음,
어, 다크 브라운. 어, 아, 그냥 이거랑 착용 전, 착용 후
훨씬 나아. 음,
이렇게 하면 진짜 이거는 표시 안 나고 가벼워.
쓴 게 훨씬 나아. 음.
어, 이거 가라앉았다.
이렇게 한번 쓰고 나면은 <laughs>
써봐야 될 것 같아. 이게 내 칼라하고 또 맞네.
똑같아요. 틀리면
그러니까.
네.
염색하면 되는데 그래서 지금 맞아 딱 맞아요.
음.
이 자체도 염색이 돼요.
그럼요. 파마 염색 다 되죠.
어, 파마
이거 진짜니까.
음.
염색.
드라이 해도 되고 다 되는 거예요.
생각을 좀 나도 해봐야 되겠다.
음, 해봐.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가발이 생각보다 활용성이 높다.
어. 어, 너무 싸다. 너무 싸.
그러니까 나는 저렇게 싼지 몰랐어.
어. 네, 네, 네 가지인데 여기 지금 한 가지만 남으셨다고. 이만 원. 이만 원. 너무, 너무 괜찮다. 아, 이만 원. 지금 세일해서 이만, 이만 원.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원. 사장님, 요거는요? 이만 오천 원. 어, 이쁘다. 그치? 색깔은 이렇게 세 가지 있어요. 네. 여기는 토탈 하시나 봐요. 음. 어, 너무 이쁘다. 속에 파우치도 있어. 파우치도. 사장님, 이건 얼마예요? 사만 오천 원이요? 긴 끈도 있고, 어, 이렇게 크로스로.
이건 얼마예요? 만 오천 원.
<laughs> 모르겠어.
<laughs> 어.
구매 가격 말씀드리면 음. 오늘 어떠셨어요?
네, 오늘은 대도 수입상가에 와서 옷도 입어보고 또 삼익 패션타운에 와서 가발도 써보고 모자도 써보고 몇 개 했습니다.
아, 네, 이제.
재밌게 봐주세요.